안녕하세요. 모든 부동산 물건들을 리뷰하는 해솔부동산TV입니다. 해솔부동산TV를 방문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물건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 외에도 다양한 물건 구경이 가능하십니다. 물건 접수도 받사오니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물건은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먼저 물건의 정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본매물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서울산 보람병원 도보 3분, 서울산 IC 차량 1분 거리 위치한 1층 상가 임대 매물입니다. 현 임차인께서 미용원을 운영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상가의 전용 면적은 60.955제곱미터, 구 18.4평입니다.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건물은 2017년 9월 28일 사용 승인된 건물이라 건물 외관과 내부가 거의 신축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출입구 기준 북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대장상 2대이나 인근 도로변 흰색 실선과 건물 뒤편 이중주차 포함 4대까지도 가능합니다. 언양 맛집으로도 유명한 가마솥 빼장국 라인에 위치한 상가이며 차량이 많이 다니고 또한 코너에 위치한 상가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홍보도 많이 되는 위치이면서 단골 손님도 많으시다고 하셨습니다. 현 임차인께서 신축 건물의 모든 인테리어를 다 하시어 들어간 본 상가에 총 들어간 비용은 약 4천만원대라고 하셨습니다. 내부 구조는 탕비실, 창고, 남녀 구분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미용업에 관련된 모든 시설과 장비들이 있습니다. 상가의 월차임 가격은 보증금 1,000만원, 월차임 50만원이며 부가세는 없습니다. 관리비는 수도세 3만원이 별도로 있다고 하셨으며 그 외 공과금 또한 별도라고 하셨습니다. 평수 대비, 위치 대비하여 가격이 매우 저렴하게 나와 있는 상가라고 생각됩니다. 권리금은 2,500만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용에 관련된 모든 장비와 시설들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최근 어느 상가를 인수받으시던 새로 오픈하시던 간에 인테리어 비용과 시설비를 무시 못합니다. 본 매물은 권리금을 주고 즉시 미용업을 영업할 수 있는 가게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곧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